안녕하세요. 가객 황숙경입니다. 어, 지난 시간까지 벌써 우리가 어, 평시조 태산이 높다 하되를 초장과 중장까지 마무리를 했어요. 물론 뭐 노래 한 수 배우는데 이렇게 많이 시간이 걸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음, 아무래도 우리가 늘 평소에 듣던 음악이 아니니까 천천히 어, 따라 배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아주 진도를 아주 천천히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초장과 중장을 배웠기 때문에 한번 이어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하는 것을 못했거든요. 오늘은 초장, 중장을 쭉 이어서 같이 불러보고 그 다음 이제 종장, 마지막 이제 한 장 남아있죠. 그 종장을 진도를 좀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되도록이면 손장단을 무릎에 치면서 하시면 좋고요. 장단이 어, 손, 오른손, 왼손 기억이 나지 않고 잘 못하겠다 그러면 박자라도 이렇게 맞추면서 노래를 같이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태사 시작. 태산이 높다 되 하늘 아래 로 오다. 두 박을 쉬시고 오르고 또 면 모도 리 없건 마는. 네, 여기까지 배워보셨거든요. 아무래도 조금씩 조금씩 나누어서 잘라서 노래를 배울 때랑 또 그냥 전체 초장, 중장을 이어서 부를 때랑은 또 좀 다를 수 있거든요. 다 같이 쭉 이어서 부를 때는 뭐 어디는 어느 부분은 기억이 안 나는 부분도 있고 어느 부분은 잘 되는 부분도 있지만 쪼개서 연, 어, 배우되 연습은 이렇게 쭉 길게 길게 노래 부, 같이 연결해서 불러보시는 것이 노래를 익히는 데는 좋습니다. 어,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중장을 배울 때 우리가 조금 어려웠던 부분들이 있었어요. 두 군데가 있었는데 그 두 군데를 한번 복습을 하고 그 다음에 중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장 부분, 아, 종장을 가보도록 할게요. 중장 부분은 어디가 어려웠냐면 맨 앞부분, 오르, 고, 또, 오, 이 부분이 조금 어려웠어요. 오르, 자, 이 부분 조금 어렵지만 가운데 아주 어, 미세한, 섬세한 시김새를 빼면 어렵지 않아요. 그냥 소리를, 첫 소리를 내고 밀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할 수 있거든요. 오르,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오르, 그렇죠. 밀어준 다음에 세 번째 오른손 박에서 흘러내리시면 되거든요. 거기까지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르, 이 부분이 좀 어려웠어요. 그렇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오르, 잡은 그 음을 가지고 그 다음 연결해서 코, 앞에 있는 소리를 그대로 똑같이 내서 고를 내시면 되고, 그 다음은 떨어주는 소리를 계속 두 박에 걸쳐서 내시면 돼요. 물론 이 떠는 소리가 정확하게 잘 안 될 수 있지만 그래도 일부러 억지로라도 요성을 흉내를 내시면서 한번 해보겠어요. 코, 코를 내고 그 다음에 오 위로 올려줘서 거기에서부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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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내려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코. 자, 다시 한번 시작. 코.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또 오르면 이 부분에서 또 오 하고 네 번째 박이 좀 어려웠어요. 또는 코, 한 이 음을 잡아서 그냥 또, 이 부분은 쉽죠. 세 번째 박에서 똑같은 요성을 해주시기만 하면 세 번째 박까지는 그냥 가는 거예요. 근데 네 번째 박에서 좀 어려웠어요. S자로 굴려서 밑으로 끌어내리고 다시 끌어올리는 소리, 이런 부분이 좀 평소에 전혀 듣지 못하는 소리죠. 자, 또 한 다음에 오까지 한번 들어보시고 같이 해볼게요. 또 한 다음에 그 음을 그대로 어 해볼게요. 시작. 어 다시 한번 어 위로 탁 치듯이 위로 올려주세요. 어 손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시작. 어 그렇죠. 다시 한번 어 하고 앞부분은 육성을 강하게 내주시고 뒤에 부분에서만 가성을 내는데 소리를 가성은 안쪽으로 다시 집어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육성은 앞으로 소리를 내민다고 생각하고 가성은 안으로 다시 들어간다. 우리가 속소리 하는 것처럼 귀에다가 어, 그 귓속말 하는 것처럼 안으로 집어넣어서 조그맣게 어 시작. 어 다시 한번 오 한 다음에 오 이렇게 두 박이 어려웠어요. 오 다시 한번 오 네, 그러면 오 여기에서 그 다음 한 박 더 가는 데까지 연결해 볼게요. 오 네, 한 번 더 시작. 오. 네, 이 두 박만 연습을 하시면 중장은 또 나머지는 다 초장에 있는 소리가 그대로 나와 있었거든요. 자, 왜 제가 이 부분을 반복했냐면요. 이제 마지막 종장 부분의 첫 소리가 이 부분하고 똑같아요. 다만 박만 조금 달라요. 박자만 조금 달라졌을 뿐이지 음의 흐름은 똑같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을 기억하시면 종장의 첫 소리를 잘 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종장 진도 나가볼게요. 종장의 다섯 박을 제가 일단 먼저 한번 불러보고 그 다음에 하나하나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장은 이제 앞부분이 어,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리 없건만은까지 했잖아요. 그 다음은 사람이 제 아니 오르고 뫼만 높다 하더라, 이 부분이잖아요. 자, 다섯 박은 사람이 이 세 글자입니다. 사람이 조금 전에 중장에 오 이 부분 했던 네 번째 다섯 박 했던 기억나세요? 오 이 부분이죠. 사. 근데 이 종장에서의 첫 박은 박을 떼어서 첫 소리 오 이렇게 한 박에 넣었던 것을 두 박에 걸쳐서 해요. 그래서 첫 소리를 첫 부분에 나온 음 그대로 하나만 가지고 사, 사 위로 탁 찍혀준 다음에 거기서 흘러내려서 밑으로 내려와요. 사 한 다음에 다시 위로 올라가죠. 사 풀어놨어요. 앞에서 중장에서는 오 했는데 여기는 오 이 음을 좀 길게 풀어놓고 그 다음을 올려주는 거예요. 두 번째 박에서 사 여기에서 아 부분은 안으로 넣은 가성을 사용해요. 시조는 육성과 가성을 반복해서 사용하는데 우리가 전에 제가 설명했던 가곡이라는 노래에 비하면 어, 육성이 아주 많은 편에 속해요. 특히 여자의 노래에서는. 여자의 노래에서 가곡은 가성이 아주 많이 나오거든요. 어떤 일정한 소리에서 더 위로 올라가면은 주로 가성을 사용해요. 그러나 남자의 노래에서는 또 가곡에서는 가성이 전혀 없어요. 그런데 시조는 남녀 구분 없이 누구나 부르는 노래이고 이 시조에서는 가성이 한 번씩 이렇게 나와줍니다. 특히 조금 높이 올라갔을 때. 근데 이 소리는 남자, 여자의 창법과 무관하게 똑같이 가성을 사용해야 돼요. 그리고 육성을 낼 때는 힘들어도 강하게 육성을 뻗어주셔야 되고요. 그것이 이 정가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창법의 특징. 그러니까 여기 부분에서 가성이 이제 두 번째 박에서 나오잖아요. 그 부분은 안으로 소리를 다시 넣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사 시작. 사. 그렇죠. 다시 한번 시작. 사. 그 다음에 람, 라 두 번 치는 소리 배웠었죠. 세 번째 박에서 람, 사람에서 여기에서 암하고 미음 받침이 붙는 거예요. 람. 세 번째 박에서 람. 네, 자 그러면 세 번째 박까지 연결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사람. 네, 다시 한번 가볼까요? 사, 시작. 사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사람. 네, 그 다음은 암 했던 음을 잡아서 이, 이 소리는 계속 나왔던 소리죠. 이, 네, 이 소리는 많이 반복 안 해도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사람이 이 다섯 박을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사, 시작. 사람, 이. 하실 수 있을까요? 네, 앞부분 중장 부분에 있던 선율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박자만 풀어서 오히려 천천히 풀어서 두 박에 걸쳐서 했기 때문에 아마도 그렇게 낯선 음으로 들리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자, 다섯 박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사, 시작. 사람, 이. 네, 그 다음은 사설이 제안이 오르고이잖아요. 이 했던 음을 잡아서 제안이를 붙일 거예요. 제안이 어렵지 않죠? 여기까지는. 자, 여기는 왜 글자를 많이 붙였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글자 수가 어, 이 부분에서 늘어나죠. 사, 네 글자가 아니라 제아니, 오르고 하고 여섯 글자로 늘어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아니 이 부분을 한꺼번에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뒤에 부분에서 하나씩 풀어서 갑니다. 그러니까 제아니를 붙여요. 제아니 여기도 그냥 붙인다고 해서 제아니 이렇게 붙이시면은 노래가 좀 멋스럽지 않죠. 그래서 제아니 하고 제아니 제아하고 조금 길게 가지고 있다가 니를 붙이면 그게 한 박이에요. 그러나 그걸 또 너무 느리게 붙이면은 한 박에서 너무 길어나겠죠. 그러면 박자가 너무 또 길어지니까 적당히 제아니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한꺼번에 세 개를 똑같은 어, 한 배로 붙이시지 마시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제아니 이, 이 소리는 계속해서 나오니까 이제는 그냥 몸에 익으셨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제아니 시작. 제아니. 네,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항상 그 잡은 음을 가지고 제아니 오르고 이죠. 제아니 오르 밑으로 쭉 내려서 요성을 강하게 한 다음에 르 오르 제아니 한 음을 잡으면서 밑으로 눌러주세요. 그러면 좀 더 멋스럽게 돼요. 그냥 오르 하지 않고 오, 오 잡아당긴다라고 생각하세요. 위에서 밑으로 오르 한 번 더 시작. 오르 다시 한 번 오르 그렇죠. 자, 그러면 제아니 오르 여기까지 연결해 볼게요. 제아니 시작. 제아니 오르. 네, 오늘은 진도를 여기까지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조금 어려우니까 이 부분 연습을 하시고 이제 오르고 뫼만 높다 이렇게 아주 짧게 남아 있어요. 왜냐하면 종장이 초장이나 중장에 비해서 어, 여덟 박이 적어요. 노래 이 박자 수가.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은 너무 쉽게 하실 수 있거든요. 자, 이 부분을 여기까지 한 다음에 다음 시간에 마무리로 어, 시조 전체를 다 마무리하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오늘 배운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반복을 해보도록 할게요. 사람이 제아니 오르 여기까지 했죠. 자, 사라, 자, 사라, 사, 사라가 아니죠. 사, 시작. 사람이 제아니 오르. 네, 여기까지 하셨어요. 한 번 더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사, 시작. 사람이 제아니 오르. 네, 여기까지 중장 하시고 종장에 이 부분까지 하시면 나머지 뒤에 아주 조금 남아있는 박은 그냥 계속 똑같이 했던 선율이 반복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연습을 하시면 이제 다음 주에는 아주 쉽게 종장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종장 마무리 다 하고 나면 여러분들과 함께 전체를 시조 한 수를 멋지게 불러보는 어, 그런 시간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같이 공부하시느라고 고생하셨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